사람 살려.
자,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됐죠.
네, 패자부활전.
패자 부활전 말이죠. 야, 정말 전 국민이 사랑하는 게임으로 이제 자리 잡았어요.
난리가 났어요.
설까 말까 게임.
난리가 났어요. 설까 말까.
예.
MC는 상대팀으로 가서 0에서 팀원 수 중 어떤 숫자를 외친다. MC 지석진이 외치는 수만큼 혁재 팀원이 일어나면 석진팀 패자부활 성공. MC 이혁재가 외치는 수만큼 석진 팀원이 일어나면 혁재팀 패자부활 성공. 석진팀, 혁재팀, 과연 어느 팀이 부활할 것인가?
자, 알아서 예.
예, 저를 믿으시고 저희 쪽으로 쓰시던가 아니면 지석진 씨 쪽으로 쓰시던가 나눠서 서주세요.
예.
아, 뭐 정홍관 씨, 박상민 씨가 다 저쪽으로 가신 게 저는 일단 너무 행복합니다.
왜요?
<laughs> 예, 예.
여기서 뭐 올라간 사람들 결국엔 또 다 떨어져
네.
다 떨어지죠.
있더라고. 두 문제만 하면.
패자부활전 통해서 올라가봤자 세 문제를 못 버티고 다 떨어져요. 일단 저희 쪽에는 아, 홍지호 씨가 계시네요. 그럼 김영삼 씨는 어디 계십니까?
예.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패자부활전을 거쳐서 올라갈 수 있는 치과 원장은 한 분이죠. <laughs> 자, 가만히 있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겠어요. 요 느낌 그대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준비 시작. 설까 말까 설까 말까 0에서 13까지 하나, 아홉, 아홉, 하나, 아홉, 아홉. 박상민, 박상민, 박상민,
아,
아!
박상민.
왜? 아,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지금 무슨 일 있었나요?
아,
무슨 상황을 설명해. 예, 상황 설명해 주세요.
나 지금 방구 낀 거야. 나 지금 방구 낀 거야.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느 정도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아이,
어느 0에서 13까지 셋.
옆으로요.
아유, 요거요라고요.
이거라고, 이거.
요 정도였죠?
이거라고.
양심에 걸려. 양심상 일어났습니까?
아니, 저는 하루 참은 거 그거 쏜 겁니다.
<laughs> 알았죠? 예, 예, 요겁니다.
저는 양심이 없어.
아, 우린 늘 진실이니까. 자, 혁재팀.
야, 너무한다, 너무해.
자, 가겠습니다. 설까 말까 설까 말까 0에서 13까지 4! 0에서 13까지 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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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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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났어. 잠깐만요.
이것도 안 돼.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아니 이것도 안 돼. 아니
잠깐만, 무슨 어떤 상황이?
자, 아니야, 아니, 아니, 당신들은 아버지 어머니도 없어요?
아니, 그럼 어떤 상황이었는지 증명해 보라고 한번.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 아버지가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예.
내가 공개를 들어서야지. 그냥 여기다가 그냥 이래만 했는데 뭘 그래.
아버지가 허리가 좀 지금 제가 예, 허리가 좀 아프세요. 편찮으셔서 <laughs>
내 나이가 대박! 허리가 안 아픈가?
오케이.
허리가 편찮으셔서 네.
예, 알겠습니다. 인정.
아, 큰일 날 뻔했어. 원래 일어나시려고 그랬죠. <laughs> 자, 가겠습니다.
늦었어.
제가 저도 앞에서 해야 이분들의 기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설까 말까 설까 말까 0에서 14까지. 설까 말까 설까 말까 0에서 14까지. 2!
2, 2, 2, 정확한 2, 정확한 2,
아! 잠깐만요.
2, 2, 2.
잠깐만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일어났어, 일어났어.
나는 이 그러길래 나는 여기서 우리 애들 일어났나 이렇게 본 거지.
예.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요번에는 정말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본 거라니까.
봤어.
넘어왔어요. 자, 2 맞죠?
아니야, 근데 아니야.
자, 이렇게 되면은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저희 혁재팀 전원 13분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패자부활전에서 승리한 혁재팀 13명 부활.
자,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말이죠. 13분이 오셨어요.
네, 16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16분. 예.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예.
네, 이번 문제 온 국민이 기다리는 창으로 풀어보는 문제입니다. 소년명창 이성현 군이 문제를 드리는데요. 어떤 만화 캐릭터를 설명을 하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커다란 머리에 볼록한 배 짧은 다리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장아장 뒤뚱뒤뚱 꼬꼬마 동산을 누비지요. 배불뚝이 보라돌이 뚜삐 뚜빠 뚜비 뚜바 부끄럼 많이 타는 나나 볼짝볼짝 보 인생을 담보신사 그래도 행복하네 정말로 행복하네 아예 좋아 아예 좋아. 이제 그만 허이.
자, 야, 이제 그만. 어이. 자, 다들 뭐 이 정도 수준의 문제쯤이야 하고 있는데 양택조 씨만 좀 표정이 어둡습니다. 자, 과연 정답이 무엇인지.
양태조 씨는 지금 답답하신가 봐요.
자, 다 쓰셨죠?
자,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양택조 씨가 지금 쓰시고 있는데요. 자, 텔레토비.
텔레토비.
텔레토비라고 양택조 씨? 예, 뭐라고 쓰셨습니까?
아, 예.
아이 좋아. 양택조 씨 아이 좋아. 그렇죠.
그리고 제이 씨,
아이 좋아 나오죠. <laughs>
슈렉
슈렉.
슈렉.
아, 김승현 씨 텔로토비예요.
아닌가 보죠?
<laughs> 텔레토비.
텔로토비.
정답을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텔레토비입니다.
네.
텔레토비. 자, 이렇게 되면 양태조 씨, 그리고 제이 씨, 김승현 씨 패자부활전 통해서 올라오시자마자 다시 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텔레토비 아이 좋아.
예.
<laughs>
11번째 문제, 소품 문제입니다. 지금 지석진 씨가 손에 가지고 있는 이 것. 이것은 고려시대 때 몽골에서 전해진 것으로 여자가 예복을 갖출 때 머리에 쓰는 관의 한 가지입니다. 보통 몸체는 비단으로 만들어져 있고 구슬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의 이름 맞춤법에 유의해서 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맞춤법을 정확히.
맞춤법에 정확하게 맞은 쪽돌이도 있고 족두리도 있고 우리 정확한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정답. 정확히 족두리입니다.
예, 족두리가 맞습니다.
족두리. 아, 강원래 씨, 이재용 씨, 바다 씨.
네.
네, 아, 네, 서지훈 씨도 맞춰주셨고요.
남창희 씨, 김진 씨, 양혜승 씨, 유진박 씨, 홍지호 씨, 서지수 씨, 정음 씨 전부 탈락입니다.
자, 지금 뭐 우리가 패자부활전을 언제 했느냐고 마치 비웃기라도 하듯이 패자부활전을 끝내고 나서 두 번째 문제만에 다시 그 자리로 다 가주셨어요.
네.
네.
예.
각 줄을 대표하는 분들이 한 분씩 앉아 계세요.
네.
자, 우리 이쪽 첫 번째 줄에 강원래 씨 계시죠?
예.
그리고 의미 없었던 컨셉 없었던 두 번째 줄에도 우리 혜성 씨 앉아 계시고요.
야.
이 줄만 우리 해외파만 지금 다 탈락하셨고요. 로얄석 우리 R석을 대표해서 이재용 씨 앉아 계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서지훈 씨, 그리고 끝에 S석에는 바다 이렇게 남아 계시니까
저기 그러면 우리가 해외파 한 명 거기다 넣읍시다. 그렇죠. 해외파. 예?
해외파 한 명, 형식적으로 한 명 넣을까요?
해외파 한 명. 예? 형식적으로 한 명 앉혀놓죠.
좋습니다. 그러면 아유미 씨, 예, 아유미 씨, 아유미 씨는 문제 정답 여부와는 상관없이
모양이 안 좋잖아.
예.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예,
그래요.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정원외로 인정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냥 부담 없이 독창적인 답을 좀 써주세요, 아유미 씨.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유미 씨는 정원 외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네.
예. 나는 정원 외 하면서 손 한번 들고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나는 정원회.
아, 그렇죠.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영어를 순서대로 조합하면 한 단어가 됩니다.
아.
그 단어는 무엇일까요? 슈퍼맨의 가슴에 적혀 있는 영어의 약자. 나침반에서 동쪽을 나타내는 영어 약자. 이것이 결핍되면 야맹증에 걸리는 비타민 이것.
다 적으셨죠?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들어주세요.
자, C라고 S E A.
강원래 씨 C O,
우리 아유미 S E S S E S라고.
아유미 S E S S E S.
아, 우리 양택조 씨 S E A 잘 써주셨습니다.
양택조 씨, 아, 예.
예. 정답은요?
네, 정답 SEA 바다 C입니다.
예. 아, 우리 여기 또 바다양이 앉아 계시잖아요. 지금 패자부활전 통해서 올라오셨죠?
네.
예. 어떻게 오늘 잘할 자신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이 열과 성의를 다해서 지금 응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예.
네.
네, 첫 주보다 좀 낫잖아요.
그 첫 주 때 바다 씨가 나온 방송을 부모님이 보시고선 집안이 예, 난리가 나 풍지박산 일보 직전까지 갔다 그러거든.
네, 난리가 났었어요.
풍지박산 일보 직전까지.
네, 아버지께서 족보이를 까맣게 잊고 계셨었는데요.
아버님께서
예, 근데 이제 그거 보시고 다시 생각이 나신 거예요.
아하.
가지고 그걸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된다.
아하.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족보를 찾아야 된다, 막 이런 <laughs> 얘기를.
잠시만, 제가 알기로는 족보를 임진왜란 때 잃어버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찾으려면 아버님께서 현재 일본에 가 계시나요?
예. 근데 지금 당장 좀 힘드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우선은 국내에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예.
왜냐면 가끔 그 친일파들이 아직 살고 있으니까.
그렇죠. 국내.
예, 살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혹시 몰라서 왜 여기다 좀 알려볼까.
바다 씨 본명이 최성희 씨.
네.
그렇다면 바다 씨네 족보를 공개 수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다의 본명은 최성희 씨고요.
네.
나머지 말씀해 주시죠.
네, 경주 최씨고요. 지금 저희 아버님께서 많이 걱정하시니까 예, 그냥 좀 보내주세요. 080700에 뭐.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잘 해가지고요.
예. 네.
예, 뭐 족보를 혹시 못 찾더라도 한을 푸실 수 있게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말이죠, 바다양. 그래서 이번 문제 족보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올케는 오라비의 계집이 줄어서 된 말로 여자 형제가 남자 형제의 아내를 부를 때 쓰는 호칭입니다. 또 남편의 여동생이나 누나는 시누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남편의 남동생의 아내는 뭐라고 부를까요?
자, 남편의 남동생의 아내. 자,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아, 못 들으셔도 됩니다.
예.
예, 김성수 씨 못 들으셔도 돼요.
<laughs> 예? 자, 남편의 남동생의 아내 바다양의, 글쎄요, 뭐라고 할까요? 바다양 역시 그 족보에 약하죠. 예, 여러 가지를 쓰고 있어요. 자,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자, 정답. 자, 들어주세요.
자, 볼까요? 자, 동서도 보이고요. 우리 바다양이 궁금해요.
동서락.
바다양이 뭐라고 쓰였어요?
저요. 뭐 아지, 아재 막 다 있었는데요.
네.
동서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예.
아유미 양은 뭐라고 쓴 거예요?
세 개 썼어요. 너무 헷갈려서.
아, 세 개.
잠시만요.
<laughs> 세 개.
남편, 남동생의 아내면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야, 너, 민진아.
야, <laughs> 너, 민진아.
민진아. 민진아는 뭡니까?
저의 아빠, 엄마의 남편의 남동생의 아내 민지.
예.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엄마 아유미 씨의 엄마의 남편이면은 아유미 씨한테는 어떻게 되죠?
아빠네요.
아빠죠. 아빠죠. 우리가 아빠를 엄마의 남편이라고는 잘 안 부르죠. 아빠의 남동생이면 아유미 씨한테는
오빠.
오빠죠. 아빠의 남동생이 우리 아유미 씨한테는 오빠예요.
아,
삼촌이나 작은 아버지라고 그러죠.
아, 네.
예.
예, 작은 아버지, 그러니까 작은 엄마를 엄마가 부르실 때는 민진아, 민진아 이렇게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민진아, 예.
그래요.
민진아, 네,
어쨌든 아유미 씨가 생각하는 호칭은 야, 너, 민진아 이 셋 중에
민진아.
민진아,
하나입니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 동서 맞습니다.
동서.
동서.
아유미 씨 연속해서 두 문제 틀리고 계십니다.
그래요. 그렇지만 자리를 고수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마시면 목소리가 변하는 가스로 이 가스를 마시고 목소리가 변하는 것을 도날드 덕 효과라고 합니다.
네.
이 원소는 지구상에는 극히 소량만 존재하고 거의 대부분이 태양 속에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원소기호 He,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정확하게 정확한 표기법을 써야 되죠. 예. 볼까요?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정확한 표기법이 있어야 됩니다. 자, 볼까요? 헬륨, 헬륨. 우리 아유미 양은
아유미 양은 헤리움 가스.
헤리움 가스.
헬리움 가스라고 그래요.
아, 일본에서는 헬륨 가스를 헤리움 가스라고 하죠. 예.
예. 자, 정답은요?
정답 헬륨, 헬륨가스입니다.
네, 헬륨.
자, 헬륨 가스가 마셨을 때 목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카리스마 넘치는 이재용 씨께서 직접 목소리 시연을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예. 예.
쭉 들이키세요. 자, 오늘 몇 문제까지 자신 있으세요?
글쎄 풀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자, 오늘 컴백 무대죠.
자, 타이틀곡 이름이 제목이 뭐죠?
스타 골든벨로.
그때까지만요.
그때까지만. 우리가 라이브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때까지만. 예.
쭉 어떻게 하는 건지를 김승현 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부르는지 김승현 씨한테 여쭤보고 계세요. 쭉 드시고요. 그때까지만.
이대로 날 떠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스카이의 컴백 무대 스타 골든벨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문제 주세요.
네, 이번 문제 북한 관련 문제입니다. 북한에서는 노크를 손기척, 빙수는 단얼음, 수화는 손가락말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말로 굵은 벨은 무엇을 가리키는 말일까요?
자, 북한말로 굵은 벨. 자, 문제 어렵습니다.
야, 이거 문제 어려운데요.
굵다는 표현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대장,
서지훈 씨는 뭐라고 쓰셨습니까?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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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지훈 씨 지금까지 잘해주셨는데 혀, 대장이라고 쓰셨습니다.
대부분 다 대장이라고 또 쓰셨어요.
자,
네.
아, 서지훈 씨가 혀라고 쓰셨는데 만약에 혀가 정답이면 서지훈 씨가 이제 최후의 1인이 되겠죠?
그렇죠. 예. 자, 정답은요?
정답 대장입니다.
대장입니다.
대장.
아.
정말 잘해주셨는데 서지훈 씨 안타깝게 탈락입니다.
자, 서지훈 씨, 본인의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아, 골든벨 울리려고 나왔는데요. 못 울려서 죄송하고요. 예, 그냥 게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멋진 말씀이세요. 네. 자, 이제 탈락자석으로 옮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지훈 씨.
자, 이제.